나의 작은 별들 어둠 속 빛나는 꿈의 지도 팀시아와 함께 날아가 희망의 엔진을 켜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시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진짜 어마어마한 차량을 가지고 왔거든요. 제 뒤에 차량 보이시죠? 오늘 차량이 뭐냐면은 일본의 대표적인 고성능 스포츠카죠. 닛산 gtr 삼오 삼 점 팔 차량입니다. 이 차를 제가 너무 리뷰를 하고 싶어가지고 진짜 부탁하고 부탁해가지고 간신히 촬영에 응해주셨어요. 원래 우리 차주분께서 유튜브 출연을 절대 안 하신다고 하시는데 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그래서 오늘 이렇게 제가 또 지티알을 리뷰를 하게 됐는데, 일본의 대표 고성능 스포츠카죠. 원래 마력은 오백 대 정도 하는 마력인데 우리 차주님께서 처음에는 칠백삼십이 마력으로, 다음에는 최근에 마력을 또 올리셨대요. 그래가지고 칠백오십이 마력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 어마어마한 그런 마력의 차량입니다. 아, 진짜 한번 달려보고 싶은 그런 차량인데요. 자, 우리 이 차량은 일본에서 우리 지티알의 엔진은 일본의 요코하마 공장에서 한 명의 장인이 조립을 하는 그런 gtr 엔진이라고 하고요. 자, 일단 외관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실까요? 진짜 너무나 멋있는 지금 지티알의 외관을 보고 있는데, 색상은 실버 색상에 지금 블랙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중간중간 들어가 있고요. 카본으로 이렇게 튜닝이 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영롱하고 너무 멋있지 않나요? 자, 이 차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 튜닝 내역도 지금 어마어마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의 튜닝 내역까지 싹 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너무너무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차량이죠. 우리 또 차쟁이 분들이시라고 하면은 이 지티알의 차량을 정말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없으실 텐데, 자, 오늘 gtr 차량 제가 샅샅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카본이죠. 니지모 카본 front lip이랑 지금 사이드 스커트까지 전부 다 이렇게 지금 카본으로 들어가 있는 걸 가장 눈에 띄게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엔진룸은 조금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옆으로 살짝 오시면은 여기 헤드라이트, 너무나 지금 멋있게 들어가 있는 헤드라이트까지 이렇게 전면부에서는 깔끔하면서도 자, 포인트만 딱딱 잡아서 정말 너무 멋있게 들어간 지금 이 지티알의 튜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카본으로 들어간 게 너무나 멋있는데요. 네, 여기 지금 프론트랑 사이드 전부 다 지금 카본으로 쭉 둘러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보면요, 가장 먼저 보여지는 게 에이치케이에스 인젝터 코일 그리고 플러그 다 세팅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알파카본 <clears throat> 파이어 인테이크 두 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티알 blow-off valve 두 발 같이 들어가 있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정말 화려하면서도 이 레드 포인트가 너무나 깔끔하고 예쁜 엔진룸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데 정리가 되게 잘 되어 있는 엔진룸인데 내 거 엔진룸 본 적 있지?
거의 그냥 거미 살 것 같아.
이렇게 사이드에서 보시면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 옆에 사이드 카본 지금 이렇게 스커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니지모 사이드 카본 스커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 휠을 보시게 되면요. 아, 그 전에 여기 옆쪽에 보시면 덕트까지 사이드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어드바 휠이 지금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는데 앞쪽이랑 뒤쪽이랑 디자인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앞쪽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휠을, 멋스러운 휠을 보실 수가 있고, 아 그리고 캘리퍼가 지금 약간 골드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 전체적으로 실버랑 골드가 너무 잘 어우러지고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가 진짜 너무 멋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모든 이 하나하나의 선택을 너무나 잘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뒤, 앞쪽 휠은 지금 약간 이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뒤쪽은 조금 더 다른 디자인으로 되어 있거든요. 뒤쪽 휠도 한번 보실까요? 자, 뒤쪽도 보시면은 뒤쪽은 이렇게 앞쪽이랑 조금 다르게 살짝 들어가 있는 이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휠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과 뒤가 지금 언밸런스하게 또 들어가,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는 휠을 보실 수가 있는데, 약간 이런 센스 하나하나도 정말 되게 멋있지 않나요?
바퀴가 이십일 인치니까 와, 짜세가 달라요, 차가.
어, 어, 진짜 장난 아니죠. 지금 휠 사이즈도 엄청나게 크고 거기다 디자인까지 이렇게 멋있게 들어가 있으니까 와, 이 전체적으로 진짜 짜세가 진짜
차가 느낌이 달라요, 느낌이.
최고, 진짜. 맞아요. 자, 후면에서는 너무 귀여운 스포일러가 눈에 띄죠. 정말 아주 앙증맞고 귀엽게 들어가 있는 약간 뒤쪽에서의 gtr의 디자인은 조금 귀여운 느낌이 조금 강한, 왜냐면은 이 뒤쪽에 라이트까지 지금 동그란 모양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몽글몽글한 그런 느낌이 강한 gtr의 뒷모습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여기 중간 보시면은 gtr의 엠블럼까지 이렇게 간지나게 지금 들어가 있어요. 자, 밑으로 쭉 오시면은 그 가운데 쪽에 지금 카본으로 이렇게 지금 자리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머플러가 보시면은, 자, 보자 보자. 머플러는 지금 다운, 다운파이프에 티타늄 catback 머플러로 지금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 소리가 죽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gtr 하면 일단 불 나오는 거 너무 기대되는데.
아, 나 진짜 너무 궁금해요. 진짜. 너무 간지나, 진짜 멋있죠. 불 나오는 걸 제가 영상으로 봤는데 와, 죽이더라고요. 진짜 내 스타일이야. 완전 얘는 상남자 스타일인 거죠. 그죠? 자, 우리 트렁크를 열어서 안쪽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트렁크 안쪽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자, 저쪽 끝에 보이세요?
자, 저거는 케이더블유 에이치알에스 포 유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좀 더 부드러워진 그런 주행감을, 서스펜션을 만들어주는 그런 유화 시스템이에요. 근데 자, 우리 이 차는 전체적으로 지금 튜닝 자체가 서킷에 정말 적합한, 진짜 달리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그런 차량에 지금 튜닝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 또 차주분께서는 서킷을 즐기지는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좀 궁금하긴 해요. 아니, 이렇게 멋있는 진짜 완전 서킷에 정말 완전 적합한 이 풀 장착을 한 이 차를 왜 서킷을 안 타실까요?
차에 이제 애정이 장난 아닌 거죠. 예.
그치, 맞지. 네. 진정한 차쟁이들은요, 차를 그렇게 험하게 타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차를 정말 진짜 너무나 소중하게, 내가 나보다도 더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서킷을 그렇게 즐겨 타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대망의 순간, 우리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우리 gtr의 배기 소리 한번 들어보실까요? 와, 여러분 배기 소리 들으셨죠?
와우.
진짜 어마어마한 지금 소리에 배기 소리까지 우리 또 gtr 차량을 이렇게 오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정말 오늘 정말 끝판왕의 차량 아닙니까 정말? 그쵸? 근데 진짜 궁금한 거는 제가 아까부터 질문을 날렸죠? 우리 차주님께서 서킷을 타시는지 <laughs> 궁금하지 솔직히?
너무 궁금한.
그치, 궁금하지? 한번 여쭤볼까요? 서킷을 혹시 타시나요? 서킷. 아, 가끔, 아, 가끔 타신대요. 그러니까, 아니, 이 전체적으로 이런 좋은 튜닝을 다 해놓으시고, 튜닝, 아니, 튜닝에 <laughs> 서킷을 안 타실 리가 없지. 아, 진짜 부럽습니다. 진짜. 그죠?
최고로 부러운 차예요.
맞아. 나도 서킷 잘 타고 싶다. 지금 못탄 지 좀 됐거든요. 자, 오늘 이렇게 우리 또 gtr, 우리 또 일본의 아주 대표적인 고성능 스포츠카, 일명 갓질라라고 불리는 오늘 gtr 차량을 리뷰를 해봤습니다. 자, 우리 민시아 채널은 항상 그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인스타 디엠이나 아니면은 카카오 채널 민시아로 언제든지 신청을 주시면은 어떤 차든 전혀 상관이 없어요. 튜닝차도 정말 좋고 튜닝차가 아니어도 정말 좋습니다. 다들 신청 많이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차량 리뷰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도 또 멋있고 좋은 차량으로 리뷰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